이 다방에 투더문 형님께서 주신 자료입니다. Raresea라고 형들 엔에프티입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 개념이니까 형들 한번 신청해 두는 것도 나빠 보이진 않아 보입니다. 어, 일단 보면 형들 무료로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서요. 자, 디앱상 들어갑니다. 트러스트 월렛 디앱상 들어가셔가지고 형들, 자, 체인을 형들 이더리움 네트워크로 그대로 둔 상태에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형들 airdrop 지갑 주소만 넣으면 되겠네요. Enter your 이더리움 주소. 자, 그러면 형들 디앱에 형들 이더리움 이더리움 있죠. 이더리움 클릭하셔가지고 형들 이더리움 수신 복사 눌러가지고요. 다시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다가 형들이 지갑 주소를 넣고 클레임하면 끝납니다. 아, 클레임하면 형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지갑 주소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여기 내려보시면 이 지갑 있습니다. 복사하셔가지고 지갑, 자, 우측 상단 누르셔가지고 사용자 정의 토큰 추가 그대로 형들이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형들 airdrop이 나중에 어, 때가 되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